예.
어, 예, 말씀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제 아이의 믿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음.
예.
네.
오늘은 이제 성인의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 성인이 되면 지적인 발달이 이루어지면서 아이들이 가진 일반적인 그 사고 오류들은 좀 벗어나게 되죠.
음.
음 예.
어, 하지만 성인의 믿음 중에도 오류나 한계가 발견되는 경우가 있는데 대개 성장 과정에서의 경험에서 생겨난 믿음입니다.
네. 네.
이 성인의 믿음 중에서 심리학에서 핵심 믿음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핵심 믿음.
음.
예, 영어로 이제 core belief.
네. Core belief.
예.
예, 핵심이란 말, 코어는 이제 중심, 예, 그 나무의 한 가운데에 있는 그 심을 얘기하거든요.
네. 네. 음.
예.
그 중심은 뭐냐? 사람에게서 그 중심은 사실 나에 대한 믿음입니다. 예, 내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믿음.
아.
아, 맞아. 그게 중요하다고.
예, 왜 나에 대한 믿음이 핵심 믿음이냐?
예. 네.
예, 나에 대한 믿음으로부터 세상을 보는 또 사람을 보는 판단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음.
마치 내가 색안경을 쓰면 선글라스 끼거나 또 뭐 빨간 안경 쓰면 모든 게 다 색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렇죠.
예.
예.
또 내가 움직이면 모든 사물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 자신의 틀 안에서 모든 걸 보기 때문이죠.
음.
그런데 이 핵심 믿음이란 말은요, 어, 부정적인 용어로 쓰일 때가 사실은 더 많아요. 왜냐하면 아무 그 좋지 않은 걸 발견해서 좋게 만들려고 하는 뭐 이런 때 사용하는 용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음.
제가 한번 상상을 좀 스토리를 들려드려 볼게요.
<laughs>
네, 졸업한 후에 정말 오랜만에 동창회가 열렸습니다.
네.
한두 명 연락하고 지내는 사람이 있지만 뭐 대부분 졸업하고 처음 만난 친구들이에요.
그렇죠.
좀 어색할까 싶어서 어떡하지 하다가 나갔습니다.
음.
예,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학교생활 기억도 나고 또 분위기가 좀 좋아졌는데 저 앞쪽에 살짝 옆쪽에 이렇게 있는 친구 하나가 자꾸 눈에 띄면서 마음에 걸려요.
그쵸. 네. 음.
아.
이 무표정한 얼굴로 앉아 있어요.
네.
내가 얘기할 때마다 약간 좀 애매한 표정으로 날 바라봐요.
음.
아.
그래서 그 친구 보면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들까?
아.
어 요런 거 드라마에 자주 나오잖아요.
네.
드라마에 자주 나오나요? 네.
애매한 표정으로 쳐다보는 사람들 있잖아요, 꼭.
어, 뭐 내가 내가 뭐 쟤한테
그렇죠. 애매한 표정.
예.
실수한 게 있나?
클로즈업 되면서.
어, 뭐, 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주관식 어려우니까 객관식으로.
객관식 있어요?
예.
예.
예. 일 번.
일 번, 예. 나를 싫어하는 것 같다.
나를 싫어하는 것 같다.
음.
아, 이 번, 아, 쟤가 날 무시하는 것 같다.
이 번. 오, 무시하는 것 같다.
어, 삼 번, 내가 뭐 잘못했나?
음, 내가 뭘 잘못했나?
예, 금방 말씀하신 실수했나?
예.
뭐 이런 거.
네.
사 번, 쟤 동창이 아닌데 뭔가 정보를 캐러 왔나?
<laughs> 약간 음모론이네요, 이건.
예, 저는 삼 번.
예, 예. 삼 번.
네.
네.
음.
네, 근데 이 질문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일 번, 나를 싫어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은요, 그 대표적인 핵심 믿음 중에 하나가 있어요.
음. 네.
아, 나를 사랑할 사람은 없어. 나는 사랑받지 못할 사람이야.
어.
혹시 이런 믿음을 좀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아.
음.
예, 뭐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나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좋지 않은 믿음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믿음이 나를 아프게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이제 상처는 덮어놓고 싶지 자꾸 들여다보고 만지고 싶지 않거든요.
음. 그렇죠.
예.
예.
나를 사랑해줄 수, 어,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게 확인되는 거는 굉장히 고통스럽고 싫어요.
음.
아.
그래서 그걸 자꾸 부정하고
네.
예.
나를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증거를 찾으러 다닙니다. 네.
아.
아.
이 누군가 나한테 웃으면서 말하면 어, 그게 나를 좀 사랑하는 거 아닌가?
음.
좋아하는가? 이런 좀 기대를 하죠.
네.
음.
반대로 나를 못 보고 지나치는 사람이 있으면 어, 저 사람 나 일부러 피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음.
아.
걱정을 합니다. 이 증거를 잘 찾으려고요. 나름대로 이제 원칙도 만듭니다.
네.
내가 말할 때 날 쳐다보지 않는 사람은 나를 싫어하지, 싫어하는 사람이야.
아.
네.
네.
그래서 어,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되면요.
음.
어, 나 안 쳐다보는 사람은 나도 싫어할 거야. 뭐 이런
음.
아.
태도를 갖게도 돼요.
혼자서 그냥 막 예, 역사를 쓰네요.
네.
예.
또 사람들이 모이면 내가 시선을 끌어야 나를 매력적으로 생각할 거야 하고 이제 전략을 세우기도 합니다.
어. 네. 끌기 위해서. 네.
그래서 예, 모임 있으면 아까 동창이 이런 최선을 다해서 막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치장을 하고 나갑니다.
네.
아.
명품으로 쫙.
네, 최대한 목, 높은 목소리로 막 웃고, 예, 다른 사람 말에 막 호들갑스럽게 반응을 하고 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속으로는 살펴보는 거죠. 예, 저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주고 있는지.
어, 어떻게
아.
네, 그래서 나한테 주목하고 시선을 맞춰주면 좀 안심을 하고요.
반응하는지. 예. 음.
그리고 어, 또 다른 사람에게 다시 또 시선을 끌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나의 핵심 믿음이 무엇인지 아는 방법이 뭘까요?
아는 방법.
자, 말씀드려볼게요.
네. 네.
내가 유난히 마음에 좀 걸리는 것들이에요.
아.
아하. 유난히 마음에 걸리는 것.
예, 아까 질문에서 이제 나를 싫어하는 것 같다라고 답한 사람들, 예, 이분들은 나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가 내 주된 관심사예요.
네. 음.
음.
그래서 나는 사랑받지 못할 것 같다라는 핵심 믿음이 있는 거죠.
아.
이 어린 시절에 내가 좀 버림받거나 나한테 관심을 주지 않는 상황, 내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는 뭐 이런 상황 때문에 외로움을 좀 많이 경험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음. 겪었던 분들.
예.
네.
예, 좀 거절당한 경험이 있는 경우죠.
음.
이 번 나를 무시하는 것 같다 라고 답한 분들은 핵심 믿음이 어, 좀 난 무능한 것 같아, 좀
무시하는 것 같다. 예. 아.
아.
능력에 대한 네, 네, 그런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스스로를. 네.
느낌이 좀 있으신 분들이죠. 그래서 주변에서 내가 이제 어리고 좀 작고 약하다는 이유로 인정을 잘 안 해준 경험을 한 사람들, 네.
음. 네.
아.
아무리 잘해도 칭찬 못 받은 분이나 거꾸로 막 학대를 당한 분들, 예.
아. 음.
음.
이런 분들이 이제 내가 얼마나 잘난지 보여주겠어.
아하.
어, 나보다 강해 보여?
음.
선빵 쳐야 돼.
음.
뭐 이제 이런 원칙을 좀 만들어 놨을.
선빵.
예.
네.
예.
전문 용어 나왔어요?
<laughs>
<laughs> 네,
네.
예.
그럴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어, 내가 뭘 잘못했나?
어, 저, 저, 저 아까
삼 번. 네, 여러분들은
오.
그랬는데.
어, 나는 좀 실수를 많이 실수투성이야. 뭐 이런 핵심 믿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있네요.
예.
어, 네.
저는 현실이네요.
<laughs>
오늘도 실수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사람은 사실 실수하면서 크거든요. 뭐
예.
음.
어려서 또는 처음이라 이제 뭐 아니면 뭐 멀티를 하느라 이제 당연히 틀렸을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일들이 있는데 지나치게 꾸리, 꾸지람 받고 막 그러면 이제 죄책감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네. 음. 네. 네. 음.
음.
그럼 이제 미리 눈치를 보죠.
아하.
주변의 분위기가 좀 싸하고 이상하면 내가, 예, 네, 내가
내가 뭐 잘못했나?
아.
잘못해서 그런 거야. 네.
예.
<laughs>
그리고 아, 사고 치느니 가만히 있는 게 나아.
<laughs>
아.
이런 이제 전략을 자꾸 개발을 하게 됩니다.
고런 전략이 생기는 거군요.
네.
네.
동창이 아닌데 뭔가 정보 캐내러 왔나 보다.
어, 그렇, 그렇,
네.
<laughs>
참 저는 제 입장에서는 신기한 생, 반응이거든요.
네. 어,
저도 요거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예.
사실 이분들 좀 불쌍한 분들이에요. 예.
<laughs>
이분들은 그 핵심 믿음이 나는 잘 속고 손해보는 사람이야.
네. 어.
어.
이런 생각이 있으신 분이에요.
예.
근데 이분들이 대체로 보면 이제 순진하게 살다가 뜨거운 맛 한번 보신 분들이에요. 예.
아.
아.
이렇게 살다가 눈 뜨고 코베 가도 모를 거야. 이 촉을 세우고 누구라도 한번 의심해 봐야 돼.
음. 한 번 당했으니.
오.
네. 그래서
예.
예.
정신 단디 차리고 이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어. <laughs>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배신당하고 막 속아서 상처 입은 사람들은 다시는 그런 일을 안 당하려고 이제 안테나 세우고 뭐든지 한번 걸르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겉 세우는. 음. 네.
그 핵심 믿음이 생기는 과정은요, 과거의 경험 때문에 그래요.
네. 음. 과거의 경험. 네.
예, 오늘 미션도 그거였는데 마음속에서 해결되지 않은 그 아픔
음. 네.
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경험이 어떤 건지 스스로 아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잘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아.
그래서 그걸 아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내가 크게 결심한 사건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내가 크게
결심이요?
네, 다시는 내가 사람 믿지 않겠어.
결심한 사 예.
아 이런 거.
음.
난 모든 사람이 날 우러러 보게 하겠어.
음.
네, 난 절대로 남 앞에 나서지 말아야지.
아하.
오.
이렇게 결심한 사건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런 사건들을 쓴뿌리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컴플렉스다,
음. 쓴뿌리. 예. 네.
음.
예, 얘기도 하기도 하죠. 이, 이때 생겨난 믿음이 이 상처 때문에 생긴 거기 때문에 좀 객관적이거나 합리적인 결론이 아니고 좀 자기중심적으로 내린 결론들이 많아요.
아.
예, 그래서 그걸 믿으면서 느끼는 감정이나 행동은 그 당시 좀 어린아이 것들하고 좀 유사합니다.
음. 네.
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내면아이 또는 뭐 성인아이 이렇게 부르기도
마 맞아. 많이 들어봤어요.
음.
하죠.
예. 내면에.
네.
음.
근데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그걸 내가 어떻게 정리했느냐라는 거예요.
그쵸.
네.
예.
예.
내가 사랑받을 만하지 못해서, 뭐 내가 못나서, 뭐 내가 실수투성이라, 뭐 내가 순진해서 이렇게 정리하고 나에 대해서 부정적인 믿음이 한번 생기면 그게 자꾸 자리를 잡게
음. 네.
아.
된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믿음은 이제 바, 예, 바뀌어야
바꿀 수 있나요? 예.
아
예.
되는데, 예, 예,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그게 중요하죠.
자, 믿음이 경험을 통해서 생겨난 것처럼 다시 경험을 해야 됩니다.
음. 아
예,
아.
어어.
이런 경험이 없이 아예 그냥 백지면 이제
예. 네.
예.
좋은 믿음 생길 수 있게 좋은 경험만 하면 돼요.
그렇죠.
예.
사실 또 그렇게 좋게 평탄하게 살아오신 분들도 있어요.
음
참 다행이죠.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네, 근데 이미 좋지 않은 경험을 해서 나에 대한 부정적인 믿음이 생겨난 상태면 이거를 수정해 줄 이제 새로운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예. 네. 아.
음.
그래야 이제 새로운 믿음이 생깁니다.
예.
상황은 유사한데 결론이 달라지는 경험을 해야 돼요.
음. 음.
아.
예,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지속적으로 이제 가설 검증을 하는 과학적인 마인드를 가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이 가설하고 결론이 달라지는 경험을 하면 이제 이 가설을 수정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저 사람이 날 모른 척한 거 보니까 날 싫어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그 사람이 날 싫어하지 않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네.
어, 저 사람이 날 이용해 먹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어, 그 사람이 날 도움을 주는 거예요.
아.
음.
어.
아, 속지 말아야지.
네.
촉을 더 세웠는데 또다시 도움을 주는 거예요.
<laughs> 음.
이런 경험을 할 수만 있다면 이제 믿음이 바뀌게 됩니다.
네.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이제 재학습
음.
재학습.
또는 뭐 경, 교정적 정서체험 뭐 이런 용어들로 표현을 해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혼자서 할 수 없는 교정적인 체험이 바로 이런 것 같습니다.
음.
내 믿음과 다른 체험을 내가 만들어낼 수는 없는데 다른 사람의 믿음, 다른 사람의 그 결론과 다른 체험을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만들어줄 수는 있어요.
네. 음. 아,
그쵸.
예.
그렇지, 그렇지.
사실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 잘해주는 건 거래예요.
음.
예.
예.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누군가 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하게 대하는 거, 이게 사랑입니다.
네.
아.
아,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어쩌면 살아오는 과정에서 어린 경험들을 통해서 잘못된 어떤 핵심 믿음, 자기를 죄고 있는 그런 핵심 믿음들이 사실은 누구나 조금씩 다 있는데 스스로는 못하지만 내가 아, 저 사람이 좀 그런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그런 앞에서 말씀하셨던 재학습을
예. 예.
그렇죠?
시켜드리는 거죠.
네, 네, 네.
음.
아, 저.
예.
아.
자, 오늘 핵심 믿음. 이게 뭐 사실 핵심 믿음 되게 좋은 표현 같지만 심리학에서는 약간은 조금 부정적인 어, 그런 단어로 표-, 사용되어지는데 이 핵심 믿음을 우리가 좀 깨트려 줄 수 있는, 예, 그분들에게 생각지 못한 감동을 줘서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스로의 어떤 잘못된 자기의 어떤 확신 이런 것들을 좀, 어, 깨고, 어, 새롭게 선한 마음들로 좋은 마음들로 좀 채울 수 있도록 도움, 긴 젓가락을 먹여줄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자, 우리 송 교수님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